여러분 보이죠? 눈에 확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서울 아가씨와 서울 아가씨가 들어왔어. 아이고, 진짜 자꾸 잘려서 올라가니까 아이고, 아이고 혈압 올라, 아이고 혈압 올라, 아이고 혈압 올라. 하여튼 중요한 팩트, 아가씨 집을 나가면 들어와야 돼. 아이, 설명 너무 복잡하려니까 내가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가씨가 집을 나가면 들어와 이렇게. 그럼 여러분들 붙여. 편집과 <laughs> 알아서 1탄, 2탄, 3탄, 4탄 다 붙여서 봐. 그냥 붙여서 보면 돼. 자, 중요한 설명은 그게 아니야. <laughs> 지금 설명하려고 한 게. 아, 나 진짜 녹화하면서 별걸 다 하고 있어. 아이, 진짜, 아우, 씨. 잘 봐요, 여러분들. 이렇게 상한가 준 종목은 눌림을 이를 받는다고요. 상한가 빵 줬다가 이렇게 수익을 줬다가 빵 내려오고 밴드 들어와. 아가씨가 집을 들어온다고 밴드로 들어와. 밴드로 들어와. 밴드로 들어와. 어디까지 들어와요? 어디까지 들어올까? 자기 방까지 들어와야 돼. 자기 방까지 들어와. 계속 들어와. 자, 이게 짝꿍딩이 하는 거야. 자기 집까지 들어와야 돼. 자, 5선 타고 올라가죠. 줄 거라고 진짜 다 달라붙는단 말이야. 이렇게 또. 그럼 또 어떻게 돼요? 이틀 이렇게 빵 눌리면 주는 거야. 눌리면서 어떻게 해요? 정확하게 저거 집 방 앞에, 자, 방 안에 딱 집어넣죠. 정확하게. 짤 없이. 백발백중 짤 없어. 무조건 넣어. 무조건 짤. 무조건 집 앞에, 집 방 안에, 방에 딱 들어가게 만드는 거야. 자, 딱 들려볼게요. 딱 들려볼게요. 딱 방에 딱 넣고 어떻게 돼요? 방에서 뺄 거면 이렇게 빼버린단 말이야. 어떤 이해가요? 아까 전에 앞에서 이렇게 빼듯이 야를 뺀단 말이야. 근데 안 빼고 어떻게 돼요? 상승 빵 주고 눌림 빵. 내가 항상 말하죠. 횡보, 횡보, 공중에서 눌림, 눌림목, 횡보 후 상승, 상승 후 어떻게? 횡보, 횡보 후 뭐다? 상승, 그 다음 눌림, 상승, 이렇게 파동을 치는 거예요. 항상. 그래서 내가 팔면 가더라. 그게 항상 사람들이, 개인들이 하는 말이 내가 팔면 가고 내가 안 팔면 가더라 하는 얘기가 그 말인 거예요. 이제 이해가 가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팔면 가는 주식이, 그래서 주식이 그래 가는 거야. <laughs> 이해가 안 가? 아이고. 이렇게 서울, 자, 볼린저 밴드 설명해 드릴게요. 이 위가 상단, 상항선, 하항선, 중심선, 볼린저 밴드. 간단해요. 이 안에서 주가가 놀아야 돼. 이 안에서 놀아야 돼. 나가면 무조건 들어와. 나가면 들어와야 돼. 붙어 있어야 돼. 다리가 한쪽에 걸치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쉽게 표현해서 다리가 하나 이렇게 하나씩 걸치고 있어야 돼. 안 걸치고 있으면 안 돼. 그래서 추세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근데 집이 여기잖아. 집이. 또 집에서 많이 벗어나면 또 안 돼. 다시 또 이격이라는 게 생겨요. 여러분들 이격이라는 게 집과 집에서 멀어지면 다시 집을 무조건 한번 와서 인사하고 얼굴 한번 비추고 또 나가는 거야. 여러분들 솔직히 노는데 아침 나갔다가 집에 잠깐 또 들어왔다가 또 나가고 이래 놀잖아. 나. 에이, 젊었을 때 놀잖아요. 맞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놀다가 밴드 타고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점진적으로 계속 타고 올라갈 수가 없어. 그건 뭐다? 제가 그 말에 0.5%, 0.45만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거야. 급, 이게 V자를 하는 거야. V자, V자, V자로 올라가는 거. 예를 들면 엑센스 바이오 같은 경우에 오킨전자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V자. 그게 아닌 이상 이렇게 세력들이 가지고 노는 좀 이렇게 흔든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집에 딱 들어오죠. 정확하게 딱 들어오잖아. 들어오면 안 돼요. 어떻게 돼요? 또 다시 또 나가는 거야. 집 나가, 집을 나가, 집을 나가면 어떻게 돼요? 더 커지면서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이렇게 막 음봉 때리면서 들어왔다가 올라갔다가. 그래서 항상 아침에 시초가에 올라가서 시초가 지지 못하면 두드려 패는 거야. 그러나 죽지는 않아. 살아있어. 세력 있는 종목은. 그래서 이렇게 기간 조정을 주는 거야. 상승 줬다 눌림 줬다 상승 줬다 눌림을 쫙 줘서 바깥에 들어왔다가 이렇게. 그걸 뭐로 보냐? 거래량 OMA, 그다음에 oscillator MACD가 밑으로 꺾여 있고 oscillator 양봉이 아니잖아. 음봉이잖아. 거래량도, 거래 대금도 없어. 그러니까 쳐다보면 안 돼. 있을 때 쳐다보는 거야, 여러분들. 이때는 이래 보니까 커 보이죠. 그러나 이래 가니까 어떻게 돼? 없잖아. 뭐 이 바로 이때부터 작업을 치는 거야, 세력들이. 이럴 때 매집을 계속 하고 있는 거야. 이때부터 눈에 안 보게 부띠거들이. 왜냐? 얼마 안 하니까. 얼마 안 하니까 하루에 얼마만 안 줘도 살 수 있거든. 부띠거 적은 돈으로 매집이 가능하다고. 그러고 나서 공시 띄우고 뉴스 띄우고 좋은 이야기 막 빠빠빠빠빠빠빠 막 띄어 막 언론사에 막 터트려 가지고 어떻게 이 바닥권에 있는 종목 상한가를 빵 가고 상한가 한번 들어간 종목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누구나 다 알아. 그럼 눌리면 막 이래 줘. 세력들이 눌림 줘. 이렇게 밴드 안에서 눌림 주고 있다가 눌림 주고 있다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에게? 월, 하, 수, 모, 금 빵 이렇게 터트리는 거야, 상한가를. 이렇게 가지고 놀다가 아가씨 이렇게 나갔다가 집을 들어왔는데 어라? 추세가 살아있어. 그러면서 21선을 타, 점을 찍었어. 기간 조정을 이렇게 이때는 못 버티는 거야. 이걸 못 버티고 나가는 거야. 그러고 버티는데 버티는 거 어떻게 돼요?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은 이렇게 상한가가 빵 나오는 거예요. 얘가 알겠어요? 예? 그 주봉으로 딱 가면 딱 봐봐요. 이렇게 1주, 2주, 3주, 4주, 5주를 보면 다 1주, 2주 올라갔어. 3주 눌림 단봉 밴드 밖에 나갔잖아. 밴드 밖에 나가니까 들어오죠. 이렇게 훅 들어오면 깨버리면 야가 꺾인단 말이야. 이렇게 들어오죠. 들어와서 돼요. 추세를 타고 올라가죠. 밴드 타고. 여러분들 이게 주봉이란 말이에요. 일주일 올라간 게 이거란 말이에요. 일주일 동안에. 앞에 5주 전에 캔들이 이 캔들이었다고. 그 다음에 둘째 주 이렇게 셋째 주 눌림 단봉, 그 다음 넷째 주 큰 단봉. 그건 뭐다? 이걸 장악하는 뭐다? 장악하기네요. 장악형 여기 작잖아. 여기 작잖아. 이거보다 야가 크니까 야를 장악했으니까 뭐다? 상승 장악형이 되는 거고, 상승 장악형 다음에 무슨 캔들이 나온다? 상승 장악 확인형이 나오는 거야. 똑같아. 그래서 이 상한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여기 밴드가 팍 나오는 거야. 주봉에. 월봉을 딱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캔들이. 하나, 둘, 월봉에서 안 나갔잖아. 월봉에서 밴드 밖에 안 나갔으면 어떻게 된다? 그까지 올라간다. 그래서 갭이 어떻게? 목표 주가를 갭으로 잡는 거야. 월봉으로 갭을, 월봉으로 갭을 딱 잡을 수 있는 게 딱 목표 주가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상한가가. 그럼 내일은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윗꼬리 달고, 예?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거야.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해가시겠어요? 우리 주리님, 우리 꼬맹이님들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일 어떻게 갭 떠서 이렇게 눌림 내려온다고. 근데 그걸 또 들고 있다. 그러면 혼나지. 이렇게 들고 있으면. 이해가겠죠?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내일 아침에 땡 하자마자 뺑 붙어. 전국에 있는 단타들이 이 주봉, 월봉 이렇게 볼 줄 아셔야 되는 거야. 월봉, 주봉, 일봉 이렇게 캔들이 움직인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야. 이해가시죠? 아, 웃겼어. 아, 녹화를 이렇게 웃기게 하나. 아, 내가 오늘 웃겼어요. 여러분 주말에 너무 열심히 공부하길래 제가 재밌게 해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재밌는지 모르겠어. <laughs> 내가 봐도 웃겨. 난 웃긴데 모르겠어. 하여튼 아가씨가 밴드 밖을 나가면 들어와야 된다는 거. 아까 책을 사갖고 주문했다 하길래 그 정도 열정적인 게 내가 너무 놀랬어. 하, 박수. 책 사가지고 볼린저 밴드 MACD를 stochastic까지 공부한다 하길래 하, 그런 거 필요 없다고 제가 유튜브 보면 다 나와. <laughs> 앞에 거 못 찾을 것 같아서 제가 도와드린 거예요. <laughs> 도와드린 거야. 지금 주리분들 볼린저 밴드 아가씨가 집을 나가면 무조건 들어와야 된다는 거. 앞에 우리 제 유튜브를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다 알아. 다 아는 내용인데 우리 새로운 분들이 어떻게 이해 좀 해주시면 오랜만에 한번 본다고 생각해. 그냥. <laughs> 서울인 남자하고 부산인, 이번에는 부산인 남자하고 서울인 여자가 만났다고 생각하시면 돼. 앞에 알고 계신 분들은 <laughs> 이해가시죠? 주위 분들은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고. <laughs> 그래서 어떻게 상한가 빡 간 거라고요. 이해가겠죠? 오늘 공부한다고 너무 고생했어. 똑같아요. 제넥신도 똑같아. 제넥신도 시간 외에 종가 배팅해서 어떻게 왜 어떻게 그게 상한가 갈 수 있을까? 그건 저만의 기법이라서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월요일날 good이죠. Very very good. 수익 이빨. 그럼 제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했다? 추천해도 월요일날 우리 수익 빠방빵 빠랑빵빵, 금요일날 수익 빠라바라 바라방, 수익 빵빵, 월요일날 먹고 눌림, 3일 어떻게? 3일에서 길면 5일 눌림, 그 다음 상승. 계속 어떻게 금요일날 고점 빡 찍고 눌림을 빡 때리고 어떻게 해요? 시간 내에 어떻게 빡 들어올린 거야.
주말에 더 됐어요. 지금은 난리 복구통이지만 뭐 내가 말 안 해도 뉴스는 여러분들 뉴스를 보니까 뭐 그건 아실 거고, 하여튼 웃으라고 오늘 좀 재밌게 매매를, 재밌게 <laughs> 매매가 아니고 매매래. <laughs> 재밌게 볼린저밴드 이야기를 해준 거야. 정리. 아가씨가 집을 나가면, 자, 정리할게요. 볼린저밴드 아가씨가 집을 할게. 집이라거든. 집을 나가면 들어와야 될 확률, 나가야 될 수 있는 확률, 안에 있어야 되는 확률, 안에 있어야 될 확률, 나갈 수 있는 확률, 그 이야기 막 자꾸 했더만 자꾸 다시 바라바라바라바랑. 자, 나갈 수 있는 확률 0.45, 들어와야 될 확률 95.5%. 소수점 뗐어요. 소수점까지 더 있어. 복잡해. 머리 아파. 그냥 소수점 띄고 뛸게. 95% 무조건 들어와야 돼. 나갈 수 있는 확률 5%밖에 안 돼. 원래는 95.4 땡땡땡 있는데, 아, 머리 복잡해. 그냥 무조건 95로 잡아. <laughs> 머리 아프니까 95% 무조건 들어와야 돼. 그 다음 5% 나갈 수 있어. 그러면 어떻게? 10명 중에 9명 반이 들어와야 돼. 10명 중에 9명 반. 이해가 알겠죠? 그게 볼린저밴드 이론이라는 거예요. 이해가 알겠어요? 볼린저밴드 이론. 아, 나 웃겼어. 제가 봐도, 제가 생각해도 웃겨 죽겠어. 봐봐요. 어떻게 움직이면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움직인다고요. 추세가 살아날 때는 이렇게 살아나는 거야. 그래서 바닥권에 있는 종목을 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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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끼리 뭉쳐 있다가 멀리 있다가 만나잖아. 그럼 바닥에 있는 거 사면 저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따라라라라라라랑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해가 알겠죠? <laughs> 엉망으로 <laughs> 녹화가 됐어. 아이, 다 붙여. 그거 1탄, 2탄, 3탄, 4탄 다 붙여요. 알겠죠? 여러분. 네, 파이팅. 오늘 공부한다고 고생했어요. <laughs> 파이팅. 좋아요, 구독 빡빡. 신규로 오신 분들 우리 카톡방에 놀러 오시고 빠라바라 바라방 빵빵. 좀 좋아요 누르고, 아 진짜 어제 뭐라 했다고 또, 아 좋아요도 안 누르고 진짜, 하, 좀 <laughs> 그러지 마. <laughs> 뭐라 할 때는 뭐라 해야 돼. 왜냐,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지. 안 뭐라 하니까 안 되잖아. 집중을 하라고. 그래서 하는 얘기 하라고. 우린 다 그래 배웠어. 그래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게 배워야 돼. 안 그러면 안, 그래 하면 안 배워. 오늘 봐봐. 그래 한번 하니까 오늘 얼마나 열심히 다 공부합니까? 마음에 들어. 근데 그 중에 또 안 하는 사람 있어. 땡땡이 학교 다닐 때. 에? 땡땡이 까는 애들. 맨날 뒷자리에 앉아갖고 수업 안 듣고, 에? 수업을 자 공부 잘하는 애들 맨 앞줄에 앉아, 맨 앞줄에. <laughs> 여러분들 아시죠? 에? 뒷줄에 앉아갖고 내가 낸데 종목 하나 던지 봐봐. 내가 그 상한가 하나 물어볼게. 또 일하지 말고. <laughs> 에? 여러분들 이해가죠? 여러분들. 에? 그러지 말고 제발. <laughs> 파이팅. 아, 박스테파노 놀러와요 우리 방에.
아, 맞아. 링크 좀 올리고 우리 방장님들 링크 올려주세요. 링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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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크. 어저께 그거도 안 올라가 있었어요. 좀 올려주세요. 오늘 거도 좀 올려주시고요. 바라바라 바라방. 아, 웃겨. 오늘 웃으라고 열심히 공부하길래 어저께 제가 눈물했어. 이래가지고 힘내요. 파이팅. 여러분들 무조건 수익이야. 대박이야. 저번 주 월, 화, 수, 목, 금, 막 하루에 한 번씩, 하루에 한 종목씩 상한가 막 빠방 빵빵빵빵빵. 하루에 VI 막 두 종목, 세 종목, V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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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차 VI, 2차 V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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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P가 되겠다. VIP가 되겠어. 여러분들이. 예? 예? 제 유튜브가 VIP가 되겠어. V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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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가 VIP가 되겠어요. VIP가 된다고. <laughs> 알겠죠? 바로바로 바로방.